라켓을 스윙할 때마다 손이 미끄러져 빠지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Easy go.
안녕하세요. 호기심 배드민턴의 그립마스터 뚱턴입니다. 지난 그립마스터 영상 두 편을 전부 마스터하셨다면 그립 작업의 기본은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piral 그립, 심그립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Spiral 그립 작업 시 주의할 점은 overgrip의 두께보다 spiral 그립의 이 심의 영향으로 인해서 작업 완료 시 두께감이 더 생기기 때문에 밑작업을 할 때 overgrip보다는 두께를 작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one grip을 제거하고 전기 테이프를 한번 감은 다음 스펀지 테이프를 3번 감아주는 overgrip 작업 스타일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의 spiral 그립 작업 시에는 두께감을 생각을 해서 스펀지 테이프를 한 번만 작업을 하고 spiral 그립 작업을 하겠습니다. 구독 신청 감사합니다.
그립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스파이럴 그립 작업은 이 심그립의 나선을 따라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립 감을 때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립 작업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내 그립 내가 감는데 조금 이상하게 감아졌다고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습니다. 하다가 이상하면 수정하면 되고 또 이상하면 또 수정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 꼭 그립 마스터가 되실 겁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 지금까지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호기심 배드민턴의 그립마스터 뚱턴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